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방클 사역이 없어서 음, 어제 늦게까지 기도하고 주님께 사역을 하게 된다면 저를 꼭 끼워달라고 어, 기도를 드렸는데 사역이 없어서 제가 안도하면서 시간을 보니 아침 여덟 시였습니다. 저는 오늘 출근하는 관계로 늦을 출, 늦은 출근으로 인해서 저의 성경 정독 페이지가 열왕기 하 부분이었습니다. 이십 장까지 정독을 하고 느끼는 것은 가장 많이 나오는 열왕기의 그 성경 구절은 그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리고 또 많이 나오는 구절은 어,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과 그가 만든 것들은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까 기록되어 있으니 거기서 보라고 말할 가치도 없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같은 죄를 범하고 엎어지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요새 화내지 말아야지, 화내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 죄와 싸우고 있는 저를 보았습니다. 아, 주여. 정말 저한테 가장 버리기 힘든 것이 분노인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별거 아닌 거에 이렇게 제가 스트레스를 가득 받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